아루, 외박 잘 갔다 왔어요? 응? <laughs> 니 들어오라고 얼룩이가 저 문 열어놨네. 아재가 아침에 7시부터 기다렸는데. 얼른 밥 먹어. 어이구 참. 얼른 밥 먹어. 응. 아직 뭘 안 한다. 얼룩이한테 많이 당해봤어. 이제 예방하는 거 그러려니 해줄게. 그래, 다 컸으니까 괜찮아. 밥 먹어. 응, 다친 데 없이 잘 돌아온 거 맞지? 그래. 다친 데만 없으면 괜찮아. 밥 먹어. 응. 다른 거 잘 먹으면 다른 거라도 좀 줄 건데. 사료밖에 안 먹으니 뭐 어쩔 수가 없다. 점순아, 점순이? 아재가 밖에 나가지 말라는 말은 낮에도 집 안에 있으라는 말이 아니고, 응? 낮에 따뜻할 때는 여기 마당에 있어도 되고 현관에 있어도 돼. 햇빛 쬐는 게 더 낫잖아. 다른데 저기 애기들 낳을 때 찾지 말라는 그 이야기지. 낮에도 집 안에 있으라는 말은 아니야. 아이고, 우리 점순이 말을 너무 잘 들었어. 그래, 오늘 집 안에도 따뜻하니까 따뜻하게 해가 그렇게 있어. 점순아, <laughs> 니도 폼 한번 잡아보나? 응? 이야, 점순이도 멋있어. 응? 점순이도 멋있다. 응? 그래, 그래. 되게 멋있어. 우리 밤이는 여기 널브러졌어. 응? 어이구, 그래, 밤이처럼 점순이도 이렇게 따친 데 있으면 되겠는데. 지금은 밖이 더 따뜻한데, 그자? 완전히 쭉 뻗었네. 아이고, 삼순이는 어디 놀러 갔는가 보네. 저거 집에 갔나? 그래도 삼순이는 저녁 되면 오겠지, 그지? 어이구, 밤에도 쭉 쳐져 생기 보기 좋다. 응? 아루도 쭉 쳐졌고, 우리 재롱이도 쭉 쳐졌고. 아루야, 나중 저녁에 산책 가자. 야, 너희들이 오늘 집에 있네. 금방 밭에 시오리 모았더라. 응? 아자 이야기 한번 좀 들어, 임마. 아, 새끼들 참. 저거 필요할 때만 아주 참. 어이, 아루야. 금방 아재 밭에 있는데 시오리 뭐 그까지 찾아왔더라. 그래서 아재 일하는 거 포기하고 왔대. 5시 돼서 아루 산책해 줄라 했는데. 아루니 어제 외박했으니까 오늘 산책하러 빼자. 응? 오늘 얼룩이 있으니까 얼룩아, 오늘 아루하고 좀 놀아줘. 날이 따시니까 담 위로 올라가는구나. 아이고, 또 저게 누구십니까? 아이고, 까망이 오십니까? 어쩌째요? 어쩌째요? 아마 1,000원짜리 세뱃돈 많이 바꿔놨어? 응? 니 이제 할매니까 세뱃돈 만들어놔야지. 어? 재롱이도 오네. 하여튼 아재만 오면 다 나타나요. 아이고 참, 저 둘이는 뭐 본척만 차려 바쁘노. 허 참네. 이제 바람이 좀 따뜻하니까 지붕이라도 담 위로 올라가는 거야? 또 이 새끼 아직 말 새까뿐. 그러기 있어? 아재가 말하면 막 끝까지 들어야지. 쉥까뿐. 응? 좀 놀다가 들어와. 삼순아, 까마귀 저 식구들 다 왔네? 응? 삼순아.
그따 오늘 까망이파 오늘 회식합니까? 응? 삼순아, 오늘 까망이파 회식이란다. 조금만 비켜주자. 우리 아루는 지금 아재하고 지금 산책할 생각밖에 없지? 응? 점순아, 니도 조금만 기다려. 삼순이 니도 조금만 기다려. 까망이 밥 먼저 먹고. 점순이 까망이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야? 잠깐만. 조금만 참아. 이제 조금 이제 봄 되면 각자 그릇이 저 밑에 줄게. 현관 앞에 그릇 여러 개 떠들어 놓으면 사람들 보기 좀 그렇잖아, 그지? 그래서 이렇게 몇 개만. 재롱이 꼭꼭 씹어 먹어. 삼순이 조금만 있어. 까망이 금방 먹어. 어이구, 우리 삼순이 착하대. 까망이하고 밥도 안 먹고 자기 먹나? 점순이도 그래. 까망이도 이제 다 먹고 이렇게 비켜준 거야? 그래, 얼마든지 평화롭게 살 수 있잖아, 봐. 응? 아재가 항상 밥을 작게 주는 거다, 이거 뭐. 아이고, 우리 삼순이 진짜 착하대. 어떻게 저 고양이가 저렇게 착해질 수가 있지? 이야, 참. 볼 때마다 경이롭다, 이거는. 아루는 또 내 빼뿐네.
저쪽에 아루에 누가 뛰어오는데. 까망아, 니 우리 여기 또 어떻게 알았어? 빨리 와봐. 뛰어와. 우리 엄마 왔네. 그래서 엄마 인사해야지. 좀 작은 놈 너가 엄마인데. 어머니 왔어. 응? 그런데 너 둘이 왜 이리 다정해? 응? 어머니, 우리 이렇게 오는 거 어디서부터 보고 있었던 거야? 응? 응?